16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단상 삼선식 회로가 있어요. 여기에서 각 선에 흐르는 전류가 얼마인지 구하래요. 그래서 이렇게 회로가 주어졌어요. 여기에 보면 IA라고 하는 전류, IB라고 하는 전류, IC라고 하는 전류를 구하란 얘기죠. 이런 회로가 단상 회로입니까? 삼상 회로입니까? 요걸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야 돼요. 물론 문제에서 이렇게 보면 단상 삼선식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분명히 여기서 단상 삼선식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요게 눈에 들어오지 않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림을 봐도 이 그림은 단상 삼선식의 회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왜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이 부분이잖아요. 전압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IB라고 하는 이 전류가 중성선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중성선을 IB라고 표현했을 뿐이에요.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중성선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전류 방향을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전류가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결정을 해야 돼요. 지금 이 그림은 단상 삼선식의 그림이다 라고 하는 걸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전류에 대한 흐름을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얘가 잘 이해가 안 된다면 이 부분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해를 좀 해보죠. 첫 번째, 여기에 연결된 전류는 이렇게 흘러갑니다. 요거 이해가 되죠? 전류의 방향을 잘 보세요. 중성선 쪽으로 전류가 흐르죠? 또 A에 흐르는 전류는 이렇게 흘러갑니다. A에 흐르는 전류가 그렇게 두 가지가 흘러요. 여기에 있는 이 1000이라고 하는 것은 A와 B 사이에 걸리는 거죠. 그리고 전압이 200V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 C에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흘러요? C에 흐르는 전류는. 여러분들 여기서 그림 잘 그려야 돼요. C는 여기, 여기 사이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류가 이렇게 흐릅니다. 전류 방향을 봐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요거는 600W고 요 600W는 여기와 여기에 100V 부하가 걸렸죠. 그러니까 600W니까 여기 몇 암페어 흐르죠? 당연한 얘기죠. V분의 P, 6A가 흘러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이 전류 한번 보세요. 얘는 1000W인데 200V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몇 암페어 흘러요? 200분의 1000 하니까 이렇게 전류가 흐르겠죠. 그리고요, 여기에 있는 이 전류, B에서 C로 흐르는 전류, 요 전류는 400W인데 100V입니다. 그러니까 몇 암페어 흐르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A 부분에는 전류가 얼마 흐릅니까? 요 부분에는 전류가 두 개 합이 돼서 흐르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요렇게 흐르는 6A와 요렇게 흐르는 4A가 서로 상쇄되죠. 그러니까 여기는 6-4니까 2A가 흐르거든요. 2A가 어느 방향으로 흘러요? 이쪽 방향으로 흐르죠. 이렇게 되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이건 두 전류가 더해지잖아요. 5A하고 여기 있는 4A가 더해지니까 이쪽 방향으로 9A가 흘러요. 이렇게. 그러면 IB는 요 전류와 반대 방향의 2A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A. 다음 요 C는 요 전류와 반대 방향으로 마이너스가 되는 9A가 흐르죠. 따라서 이 전류값이 어떻게 흐르는가 보세요. 자, 이렇게 흐르고요. 이렇게 흐르고요. 이렇게 흐르는데 우리가 원하는 전류는 이 전류와 이 전류와 이 전류를 얘기하는 거니까 11A는 그대로 플러스 전류가 되지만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9A가 되죠. 이렇게 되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 문제를 잘못 푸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어떻게 잘못 푸느냐라고 하면 이렇게 푸는 사람이 있어요. 전류는 여기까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전류를 생각할 때 이 전류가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얘는 보세요. 중성선의 차전류가 아니라 중성선의 전류가 어떻게 되죠? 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흐르는 전류와 여기에 흐르는 전류, 두 전류가 중성선에서 합이 되거든요. 합이 되어버리면 중성선이 항상 많은 전류가 흘러요. 그럼 중성선 굵기가 훨씬 더 굵어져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잖아요. 그 얘기처럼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잘못 푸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합이 되는 경우는 아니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가야 이 방향과 이 방향이 서로 상쇄가 되어서 여기서 뭐가 되죠? 전류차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단상 삼선식에서 전류는 이렇게 흐르고 그 다음 이렇게 흘러요. 이게 단상 삼선식의 전류예요. 그래서 여기가 IA가 되고 여기가 IB가 되면 여기는 IA 마이너스 IB가 돼야 되는 게 단상 삼선식에서 전류예요. 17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단자 AB의 부하를 연결할 경우 최대 전력이 전달되도록 단자 AB 사이의 저항과 단자 AB 사이의 저항이 10분 동안 한 1kJ를 계산하시오. 효율은 90%로 한다. 이렇게 얘기되고 있죠. 지금 단자 AB가 여기죠. 여기에서 어떤 저항을 넣어야 최대로 전력이 여기 AB에 연결된 저항에 전달될 것인가 라고 하는 걸 묻고 있는 거고요. 그때에 여기에서 이 저항에서 10분 동안 한 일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어떤 것이 필요하냐면 여러분들이 회로 이론에서 배웠던 것 중에 하나, 최대 전력 전달 조건이라고 하는 게 있죠. 어떤 게 최대 전력 전달 조건일까요? 자, 요거는 이렇게 기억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얘는 가변 저항이죠. 자, 요렇게 되는 거 기억합니까? 이 그림은 회로 이론에서 나온 거예요. 이 그림에서 여기에 있는 저항을 변화시켜서 여기에 전류가 흐르면 이 전류가 변화가 되겠죠. 그래서 흐르는 전류가 있으면 이것의 제곱에 RL이라고 하는 전력이 생길 겁니다. 이 저항값의 변화에 따라서 이 전류가 변화가 되면 여기서 소비되는 전력이 I자승 R이라고 하는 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 값이 최대 전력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게 최대 전력 전송 조건이죠. 어떻게 될 때 최대 전력이 되는가라고 하면 우리가 기억하기로는 RL이 RG의 값하고 똑같아질 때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되어야 전력이 최대가 된다. 이렇게 되어지는 관계가 성립하거든요. 우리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이걸 기억해야 돼요. 최대 전력 전달 조건은 이렇게 되는데요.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임피던스 정합이라고 하는 겁니다. 임피던스 매칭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부 임피던스와 외부 임피던스가 같아지게 된다. 서로 매칭이 되어진다 라고 할 때 최대 전력이 전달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보면 여기에서 단자 AB 사이에 어떠한 이러한 RL이라는 저항값을 넣어야 여기에서 최대 전력이 전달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문제잖아요. 그렇다라고 보면 이 그림이 브릿지 회로입니다. 이 브릿지 회로를 이렇게 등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이 저항값을 알아야 이거하고 똑같은 임피던스 매칭의 RL 값을 구할 수가 있잖아요. 따라서 여기 단자 AB를 보고 이 부분에 합성저항을 구해야 되는데 그렇게 구하는 거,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 이것을 뭐라고 하죠? 등가 전압원 정리라고 해요. 요런 회로로 바꿔주는 거, 전압원의 회로로 바꿔주는 거, 이것을 뭐라고 한다? 대분항의 정리라고 해요. 자, 대분항의 정리를 할 때 여기에 있는 R 값을 구할 때 우리 어떻게 해서 구했죠? 요거 기억합니까? 전압원은 단락하라, 전류원은 개방하라. 그럼 여기 전압원이 있거든요. 얘는 단락 상태로 보는 겁니다. 단락 상태로 보면 이 그림을 조금 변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여기가 단락되어 있으니까 결국은 여기와 여기가 단락된 거죠. 단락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여기가 단락되면, 전압원이 단락되면 여기가 단락된 거다. 그러면 AB 사이에 뭘 구하는 거예요? 저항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A가 밖으로 나와서 여기가 A가 되고 여기 있는 B가 이쪽 밖으로 나와서 여기가 B가 되면 다이아몬드 형태에 대해서 A와 B가 있는 회로가 되는 겁니다. AB를 밖으로 끄집어낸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단락되어 있는 거는 여기가 결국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단락시켜 버리면 이런 형태가 될 거 아닙니까? 여기 있는 이 단락을 이 안으로 끄집어 온 거죠. 지금처럼 회로를 바꿔볼 수가 있죠. 이렇게 회로를 바꿔놓고 보면 요 두 개 저항은 병렬이고 요 두 개 저항은 병렬이잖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직렬이 되겠죠. 그래서 요 저항값을 우리는 계산할 수가 있어요. 얼마가 되죠? 병렬이면 다음에 또 병렬이잖아요. 60하고 20. 병렬 합성 저항 구하고 직렬로 더해준 거죠. 이렇게 계산이 될 거 아닙니까? 얘가 되는 거예요. 얘가 얼마 나온다고요? 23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저항이 23이 되어야 최대 전력 전송 조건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23이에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항이 10분 동안 한 일의 량, 이건 이제 최대 전력일 때 이야기하는 거죠. 그걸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그러면 대분항의 등가를 맞아 해봅니다. 여기에 전압이 얼마가 되어야 등가 전압이 될까요? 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AB 사이의 전압은 얼마일까요? AB, 여기하고 요 양단에 나타나는 전압. AB 양단에 나타나는 전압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이렇게 맞아 지워 볼게요. 이러면 AB 양단에 나타나는 전압이 얼마가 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전압 강하로 구하는 방법이 있고 전위차로 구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구하면 돼요. 전위로 구하면 전위, 요 지점의 전위를 구하는 거죠. 요 지점의 전위를 구하는 거죠. 두 점에 뭘 구해요? 전위차를 구하는 거예요. 요 A점의 전위와 여기 B점의 전위를 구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면 회로를 보면 이런 회로가 되죠. 여기는 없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끊어진 겁니다. 왜냐하면 왜 끊어놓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끊어놓고 생각하는 이유. 키르히호프의 전압법칙이라고 하는 게 있죠. 키르히호프의 전압법칙은 하나의 폐회로에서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전압법칙에서 요 10옴의 양단에, 요 10옴의 양단의 전압을 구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구해요? 10옴의 양단의 전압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저항이 어떻게 돼 있어요? 두 개가 직렬로 연결돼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 생기는 전압은 어떻게 구해요? 전압 분배 법칙이죠. 15옴의 저항, 45옴의 저항 두 개가 직렬로 연결되고 220이 가해졌다면 여기 양단의 전압은 10에 40에 자기 거 10에 전체 전압이 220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 지점의 전위는 220에서 이것을 빼준 게 되는 거예요. 이 값, 요게 A점의 전위가 되죠. 이 값은요, 뭐하고 똑같냐면 이렇게 돼요. 10과 40이니까 10에 40에 결국은 뭐예요? 40의 양단에 걸리는 전압하고 똑같아요. 전위니까요. 그래서 여기 전압 강하를 구하면 요 지점에 전위가 돼요. 아니면 여기 전압 강하를 구해서 이 전압에서 전압 강하를 빼준 게 A점의 전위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여기가 붙어 있다면 이번에는 어떻게 해요? 회로가 이렇게 연결된 거 이렇게 볼 수 있죠. 이런 형태로 놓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전압 강하가 바로 요 점의 전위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전압 강하를 보면 이렇게 키르히호프의 전압 법칙을 적용해 보면 요 전압은 어떻게 되죠? 60에 20에 20의 전체 전압 220이죠. 그러면 이 전압과 이 전압의 차이가 바로 어디에 나타나는 거예요? 요 양단에 나타나는 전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와 요거의 차로 여기에 전압 121V를 찾아낸다. 여기가 23이면 여기도 23이죠. 최대 전력 전송 조건이니까요. 이렇게 대분항의 등가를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려줘야 돼요. 그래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대분항의 등가를 하지 못하면 이 문제 풀기가 어려워지죠. 여기 121이라고 하는 거와 여기 23이라고 하는 거, 이걸 우리는 찾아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대분항의 등가 전압과 등가 저항이 되는 거죠. 그리고 최대 전력 전송 조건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23과 AB 사이에 연결하는 저항값이 같아야 될 거고요. 그리고 최대로 소비되는 전력이 얼마인가를 계산할 수가 있어요. 최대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어떻게 계산이 되나요? 최대 전력 전송 조건에서 보면 결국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됐죠. 조건을 만족했죠. 그러면 이렇게 전류가 흐를 거고요. 여기서 소비되는 전력이 최대 전력이 될 겁니다. 여기서 소비되는 전력이 최대가 될 거예요. 그럼 이 전력은 어떻게 될까요? 얘는 I자승 R이에요. 23 더하기 23, 121 이렇게 하면 전류가 되겠죠. 이것의 제곱에 R 이렇게 하면 돼요. 얘는 결국은 공식으로 얘기하면 4, 23분의 121의 제곱, 4R분의 V제곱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걸 생각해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겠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냥 전류 구하는 거예요. 여기에 흐르는 전류 구해서 그 다음 전력 구하는 거죠. 이게 최대 전력이에요. 이렇게 해서 최대 전력을 계산해 보면 얘가 159.14와트라고 하는 게 나오죠. 그런데 우리 문제는 이 와트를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뭘 물어봤죠? 줄을 물어봤어요. 줄인데 킬로줄이잖아요. 그러니까 와트를 줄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 와트는 줄이 안 되고요. 와트 sec가 줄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와트는 절대 줄, 칼로리로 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와트 sec, 즉 전력량이 칼로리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에서 몇 분간이라고 했어요? 10분간에 대한 전력량을 구해야 되잖아요. 10분간에 대한 킬로줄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10분간의 전력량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전력량 W를 구하는 거예요. 이거는 전력에다가 시간을 곱하는 거죠. 그래서 전력이 이만큼이고 시간이 10분이에요.
그러니까 전력이 얼마가 되죠? 159.14에다가 시간이 10분이에요. 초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그냥 줄이에요. 이건 정답이 아닙니다. 아직 더 해야 돼요. 그런데 얘를 킬로줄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킬로줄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려면 여기다가 1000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여기까지 돼요. 근데 얘는 지금 효율이 없을 때 얘기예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는 이 전력의 효율이 존재한다는 거죠. 효율이 얼마가 존재하죠? 90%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따라서 여기에 대한 효율값까지 고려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효율을 고려하는 거예요. 출력이 되는 거잖아요. 출력. 출력은 입력에다가 효율을 곱해야 출력이 되겠죠. 그러니까 곱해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렇게 킬로주울 값을 계산하면 이와 같은 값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는 여러 가지 회로 이론에 대한 조건을 물어보는 거예요. 회로 이론에서 공부한 것을 물어보는 거예요. 이 문제는 회로 이론 문제라고 봐도 돼요. 첫 번째, 회로 이론에서 공부한 최대 전력 전송 조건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계산하려면 필연적으로 대분항의 등가 회로라고 하는 것이 필요해요. 물론 다른 방법으로도 풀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분항의 등가를 해서 구하는 것이 가장 쉽게 구하는 방법이 되거든요. 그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리고 킬로줄이라고 하는 값을 구하려고 하면 당연히 전력량의 개념이 들어가야 되고 전력량이 주울로 환산이 된다. 와트세크가 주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되겠죠. 와트세크가 주울이에요. 자, 전력에 대한 정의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이 와트세크가 주울이라고 하는 걸 이해를 못하면 전력에 대한 정의가 있잖아요. 전력. 전력이란 전기가 단위 시간에 한 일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전력이에요. 그래서 얘가 뭐가 되죠? 줄 per sec가 되잖아요. 줄 per sec가 뭐하고 똑같아요? 와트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여기서 줄이라고 하는 것은 와트에다가 sec를 곱해줘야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관계가 성립하고요. 여기에다가 0.24배를 하면 칼로리로 환산이 되어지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전력량은 열량으로 환산이 되는 거예요. 전력은 열량으로 환산이 안 돼요. 전력량이 열량으로 환산이 된다. 뭐 이런 기본적인 회로에서 배웠던 개념들이 필요한 거죠.
그 다음 18번째 문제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문제는 풀지 말라고 해요. 이 문제를 풀고 있으면 물론 공부를 잘해서 또한 수학 능력이 뛰어나서 이 문제를 맞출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2점짜리 문제인데요. 그런데 그것을 준비하는 과정이나 또 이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이 12점을 꼭 맞춰서 합격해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글쎄요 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 이 문제는 12점짜리 이 문제를 맞출 수 있는 능력이 되면 이 사람은 점수가 대략 95점, 100점 이렇게 나오는 사람일 것 같아요. 이 문제를 맞추려고 공부하는 순간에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될 범위는 확 늘어납니다. 공부해야 될 수준이 확 올라갑니다. 따라서 수준 높은 공부를 하고 이 문제를 맞추려고 해도 좋겠지만 우리는 현실적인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합격이라고 하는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합격이라고 하는 공부는 복잡한 거 해서 합격하는 게 아니라 기본만 해서 합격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기본만. 18번째 문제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이 문제 풀지 말라고 권고해드리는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설명을 잠깐 들어보시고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시는 게 맞겠죠. 고장 해석에서 여러분들 퍼센트 임피던스법 알죠? 퍼센트 Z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억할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 알죠? 이거는 충분히 알 거고요. 이렇게 구해서 고장 용량이라고 하는 걸 계산하면 이렇게 되는 것도 알 거고요. 고장 전류라고 하는 걸 계산하면 이렇게 되는 것도 알죠. 우린 이런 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문제를 풀려면 퍼센트 Z가 어떻게 되는가, 어떤 변화가 있는가, 이걸 계산해야 되겠죠. 그래서 퍼센트 Z를 계산하려고 하면 이 퍼센트 Z는 여기에 있는 용량과의 관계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용량이 증가한다, 기준 용량이 증가한다라고 하면 퍼센트 Z는 따라서 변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문제를 풀기에 앞서 먼저 퍼센트 임피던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퍼센트 임피던스란 정의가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 퍼센트 임피던스에 대한 정의는 임피던스 분의 임피던스를 퍼센트로 나타낸 거예요.
얘가 퍼센트 임피던스입니다. 이게 맞잖아요? 여기에 있는 이 임피던스는 무슨 임피던스죠? 기준 임피던스가 되고 여기에 있는 임피던스는 얘는 무슨 임피던스가 되죠? 실제 임피던스가 돼요. 자, 이거를 이렇게 얘기해요. 발전기가 있는데 우리 발전기 Y 결선하잖아요. 그럼 발전기를 Y 결선하는 것을 이렇게 한번 그림을 그려봅니다. 발전기는 이렇게 Y 결선하죠. 여기에 중성선이 있어요. 그러면 이 발전기의 경우에는 이 발전기가 가지고 있는 실제 임피던스가 존재하겠죠. 이 실제 임피던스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발전기를 단락해야 돼요. 삼상 단락을 하는데 등가 단상하고 똑같아요. 발전기를 단락하면 발전기에 전압이 있을 거예요. 정격. 그러면 이 단락 전류가 무한대로 흘러요? 아니면 일정 값을 가질까요? 내부에 임피던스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단락 전류가 무한대로 흐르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얼마인지 모르지만 내부의 임피던스에 의해서 단락 전류가 결정이 될 겁니다. 그 얘기는 이 임피던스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있는 단락 전류를 알면 계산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요게 실제 임피던스예요. 그런데 이 발전기는 정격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죠. 발전기에 뭐가 있죠? 정격이 있어요. 정격에 대한 전압과 정격에 대한 전류가 존재하죠. 그러면 정격에 대한 전압과 정격에 대한 전류가 존재하면 뭐가 존재하죠? 정격 임피던스라고 하는 게 존재하는 거예요. 정격 임피던스는 기준 임피던스죠. 얘는 정격 전압을 뭐로 나눠줘요? 정격 전류로 나눠주는 거예요. 얘가 정격 임피던스잖아요. 그 비가 퍼센트 임피던스예요. 따라서 여기다 대입해보는 거죠. 이렇게. 그럼 여기는 2가 되죠. 실제 임피던스니까 단락 전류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뭐가 되죠? 2가 되죠. 정격 전류가 되는 거죠. 얘가 기준 전류거든요. 정격 전류. 정격 전류인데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2 약분해버리는 거죠. 곱하기 100은 그대로일 거고요. 여기에 있는 2와 여기에 있는 2를 약분해버리면 얘는 어떻게 되죠? IS분의 IN이다. 단락전류하고 정격전류의 배수, 이거 단락전류에 대한 정격전류가 몇 배가 되느냐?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얘가 퍼센트 임피던스예요. 단락전류가 크겠죠. 당연한 얘기하는 거죠. 이거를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예요? 퍼센트 임피던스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퍼센트 임피던스를 알면, 여기에 있는 이 퍼센트 임피던스를 알면 단락전류라고 하는 걸 계산할 수가 있어요. 이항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요.
요 식과 요 식에서 IS를 구한 거예요. 여기에 있는 이 퍼센트 임피던스라고 하는 것을 얘를 알면 우리는 요거는 정격의 값에서 계산이 된 거니까 이러한 고장값을 계산할 수가 있다. 고장 전류값을 계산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요게 기본이에요. 양변에 전압을 곱하면 이 식은 뭐가 되죠? 용량이 되는 거죠. 양변의 전압의 값을 곱하면 이 식은 용량이 된다. 그런데 퍼센트 임피던스는 여기서 잠깐 다시 한번 살펴보면 어떤 이야기를 해볼 수 있냐면 퍼센트 Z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임피던스잖아요. 실제 임피던스예요. 여기는 어떻게 된다고요? 정격을 정격으로 하죠. 곱하기 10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면 정격 전압에 정격 전류에 의한 임피던스 강하의 비를 백분율로 나타낸 게 얘가 퍼센트 임피던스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상전압이잖아요. 여기 상전압. 그러면 여기에 대한 전압이 선간전압이다 라고 한다면 여기다 어떻게 하면 되죠? 선간전압을 루트 3으로 나눠서 넣으면 돼요. 키로니까 10의 3승 넣으면 되네요. 그 다음 얘 전류는 P를 루트 3의 V로 이렇게 해서 대입을 하면 돼요. 물론 10의 3승, 10의 3승 이렇게 넣는 거죠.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죠? 약분 다 돼요. 이거 이거 약분되고 100하고 10의 3승의 동그라미 두 개 약분되고 루트 3, 루트 3 약분되고 나머지가 10 남고요. V가 제곱이 되고요. 다음에 P가 남고요. Z가 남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퍼센트 임피던스가 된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전압은 킬로볼트인 거고요. 여기에 있는 용량은 킬로볼트 암페어죠. 이렇게 집어넣었으니까. 그리고 요 Z는 옴인 거죠. 이렇게 해서 계산한다. 이걸 가지고 고장점에 대한 전압과 고장점 임피던스를 가지고 전체적인 퍼센트 임피던스를 계산해서 여기다 대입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퍼센트 임피던스는 이런 기본적인 개념이 있다는 거죠. 요거를 기억해 줘야 돼요. 그래야 요것과 요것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